십구 년 삼월 일일 날 우리 조상님들이 비폭력 종교연합운동으로 인류사에 없었던 민권운동의 대승리를 거둔 역사가 있습니다. 이것을 세계화하는 것이 평화봉사단의 이제 방법이고 기능입니다. 또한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이 돌아가시기 전에 아, 평화운동은 단일 종교로 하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non-partisan이라는 policy를 주었는데 이것이 곧 연합입니다. 초종교, 초인종, 초정치. 그래서 미국의 뜻하고 한민족의 유산하고 이렇게 서로 협력을 하면서 지금은 세계화를 달성했다고 우리를 믿습니다. 평화상은 엄격한 원칙이 있습니다. 서로 존중하고 신뢰하고 십 대 종교가 공통분모가 뭐냐면 정의와 평화와 자비입니다. 이 삼 대 요소가 결여되면 종교로서 존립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삼 대 원칙의 그 틀 안에서 고르고 고른 분들이 이제 그 김영진 의원을 본상에서 세계 평화상 대상으로 올리면서 세계 인간문화재의 칭호를 드렸고, 그 다음에 브라이언 그 짐 그 그린 박사님은 원래가 종교 문제 전문가예요. 그래서 그분이 경력을 높이 평가해서 본상으로 추대를 했습니다. 예, 오늘 예, 여러분들이 좋은 말씀을 해줬는데 이 시, 이 시상식을 강시윤 위원장께서 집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ctor Brian, would you move to the center? Everybody can see. Move to the center, please. Yeah. Here. That's right.
네, 지금 강신윤 박사님께서 김영진 지금 세계평화상 대상자님께 상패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한민수 총장님께서 메달을 걸어주고 계시고요. 정상철 사무총장님께서 또 배지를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꽃다발 수여도 또 함께 하겠고요. 네, 활짝 웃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김치. <laughs>
자, 여기 보시고 브라이언. 오케이, one more time. Big smile.
네.
이쪽도 보시고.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번에는 브라이언 그린 박사님께 저희가 세계평화상 본상 상패와 메달과 배지를 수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신훈 총장님께서 브라이언 그린 박사님한테 패를 네, 드리고 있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s. Yes. 그리고 한민수 총장님께서 또 메달을 걸어주고 계시고요. 역시 정상철 사무총장님께서 배지를 걸어드리겠습니다. 네, 꽃다발 수여도 있겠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촬영 진행에서 잘 보이지 않을 텐데요. 큰 박수와 네, 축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기념 촬영 smile.
이, 이쪽도 한번 보시죠. Right, right.
김영진 전 장관님께
Look at me. 어,
smile, 김치, 김치, <laughs> 김치. <laughs>
자, 이쪽 한번 봐주세요. 여기요. 이쪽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본상 수상자이시고 대상 수상자이신 김영진 전 농림부 장관님께서 한국민주화운동과 삼일운동, 사일구 혁명, 오일팔 민주화운동이라는 제목으로 수상 기념 연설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